살모넬라균은 사람이나 동물의 장에 기생하는 병원성 세균으로 식중독이나 위장염을 일으키는 병원성 세균이다. 살모넬라는 날 닭고기와 같은 제품에서 자연적으로 발견될 수 있으며 또는 잘못된 식품 취급 방법을 통해 식품에 들어가게 될 수도 있다. 살모넬라증은 가장 빈번하게 보고되는 식품으로 인한 감염 중 하나다. 인체에 살모넬라균만 들어간다면 해롭지 않다. 하지만 살모넬라균과 식품을 함께 섭취할 경우 식중독이나 위장염을 일으킬 수 있으며 어린이에게는 치명적인 위험을 끼칠 수 있다. 이천구 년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미국에서 해마다 백사십만 명이 살모넬라균에 감염돼 일만 오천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사백 명이 숨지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. 살모넬라균은 잠복기가 칠십이 시간이기 때문에 식중독 증상이 최초에 일어난 환자 이외에도 앞으로 환자가 늘어날 위험이 있다. 환절기에는 식중독균이 증식하기 쉬워서 냉동 케이크를 반드시 영상 오 도 이하 저온에서 해동해야 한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있다. 살모넬라균에 의한 식중독 발병 시 반드시 지역보건소에 신고해야 한다. 살모넬라균이 법정 전염병을 일으키는 균이기 때문이다. 따라서 신고 이후 병원에 입원하여 완치될 때까지는 퇴원할 수 없다.